되게 많으셔가지고. 추천? 아, 추천! 요즘에 모모 언니가 족발을 못 먹고 있어서 원스 팬 여러분 족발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를 대신해서 족발을 꼭 드시기를. 네? 족발이요? 진짜요? 그리고 아까 뭐 물냉이랑 비냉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또 시원하게 냉면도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는 밥 먹었습니다. 저는 둘 다 좋아요. 물냉, 비냉. 그때마다 먹고 싶은 거 따라서. 네? 다나까? 저녁 짬뽕? 아, 짜장 짬뽕. 저는 짬짜면. <laughs> 그죠? 짬짜면. 채영이도?
나는 짜복.
짜복. 짜복. 그럼 저는 짬짜탕복. 복자? 복자라고 그래요? 짜복인가? 복자? 아, 복자예요? 아, 뭐든 둘 다 되네요? 어.